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악에서 편곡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정에 수정을 거치는 작업인데요. 여기에 대한 이제 임영웅님에 대한 소식과 그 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박서진 님이 주저의 풍년에 출연을 했습니다. 박서진 님은 임영웅님과 함께 노래를 하기도 했고요. 또 아침마당에 출연을 했었죠. 주저의 풍년에 출연을 해서 다양한 얘기를 했는데요. 박서진 님이 이제 처음에는 케이비에스 인간극장에 출연을 했다고 합니다. 소년업으로 등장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코너 도전 꿈의 무대에서 오연승을 이뤘는데 이어서 왕중왕전에서도 압도적인 차이로 임영웅을 누리며 스타덤에 올랐다라고 좀 언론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박서진님의 인연이 좀 깊다는 걸 알 수 있죠. 한 팬분이 이런 사연을 공개를 했대요. 가족 중에 엄마가 간암 투병이지만 박서진으로 인해서 힘을 얻고 있다는 사연이 밝혀져서 많은 분들에게 뭉클함을 선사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박서진 님도 눈물을 흘렸대요. 갑상선암과 만성 신부전증을 앓다가 세상을 떠난 두 형제의 이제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박서진님이 이제 어린 나이에 병마와 싸우던 형제들을 떠올리면서 하늘나라로 갔는데 노래를 들으니 또 생각이 난다. 노랫말처럼 서양의 손이 약손이 되어 어머니의 병이 나았으면 좋겠다라면서 팬들에 대한 마음을 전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주저의 풍년 프로그램에 나왔다는 거는 이미 이제 가요계에서 어느 정도 입지가 확인이 된 거거든요. 예, 임영웅님과 함께 활동도 하고 또 재주가 굉장히 많은 분이시잖아요. 박서진님도 앞으로 이제 하는 일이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임영웅님이 이제 팬카페에 사진과 글을 좀 올렸는데요. 지금 언론에서 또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틀만 보면요. 임영웅 정규 앨범 컴백 임박 만날 날 다가온다. 컴백 예고 만날 날 다가오는 느낌. 컴백 셀프 스포했다라고 <laughs> 표현하고 있어요. 훤칠한 비주얼 공개. 어, 셀프 스포라는 말 재밌네요. 구 누가 임영웅을 막으랴. 첫 정규 앨범 발표 임박했나. 영웅시대 만날 날 조금씩 다가오는 느낌. 임영웅 언제 컴백하나. 만날 날이 머지 않은 것 같다. 뭐 이렇게 다양한 지금 기사들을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팬분들도 지금 굉장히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마스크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어제 이제 임영웅님 글과 사진을 본 이후로 입꼬리가 광대 승천을 해서 내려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너무 기뻐서 그렇죠. 기자님 쓰신 글을 좀 보겠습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임영웅 십칠 일 영웅시대 팬카페에 보고픈 영웅시대라는 제목으로 글을 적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임영웅이 마스크를 썼음에도 빛나는 훈훈한 비주얼을 뽐내며 두 팔로 어서오세요 포즈를 취하고 있다. 팬들도 설레임으로 가득하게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정규앨범 준비 한창인 그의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진다. 이렇게 언론도 팬들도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악 감독님께서 좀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임영웅님의 이제 신인 때 모습부터 지금 모습까지 같이 이제 보신 분인데요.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방송이란 게 끝이 나면은 후반 작업이라는 게 있다. 방송에 내보내기 전에 출연 가수들이 노래한 사운드 전반을 수정 보완을 하는 이제 그런 작업이다. 아무리 유명한 가수라고 해도 후반 작업에서 어느 정도 손을 보기 마련이다. 그런데 임영웅만큼은 거의 손볼 게 없었다. 이 또한 굉장한 면이라고 할 수 있다. 가수들에게 편곡한 걸 처음 들려주면 다양한 반응들이 온다. 반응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자신의 장점을 잘 살려주고 또 자신 없는 부분을 피해주기를 원한다. 그러나 임영웅에게 처음 들려주면 아무 말 없이 차분하게 듣기만 한다. 이 부분은 이렇게 저 부분은 저렇게 해달라고 말을 하지 않는다. 편곡자가 원하는 걸 가감 없이 수용을 하는 편이다. 어떠한 요구를 해도 막힘없이 소화를 쫙 해낸다. 아주 가끔 자신의 견해를 살짝 이야기하는 정도랄까? 지금 이 대목에서 임영웅님이 이제 사람을 존중하는 면을 좀 알 수 있거든요. 편곡을 해주시는 분도 엄청난 전문가예요. 그 때문에 이 가수에게 맞는 가장 최적의 노래를 만들어서 가수에게 선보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가수들은 다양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신이 돋보일 수 있도록 또 음이 좀 높거나 그러면 좀 맞춰주기를 원하는데 임영웅님은 그냥 조용히 듣는데요. 임영웅님도 아는 거죠. 전문가 분이니까 나와 제일 맞는 음악을 만드셨다는 거를 누구보다도 잘 좀 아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 자체를 믿는 거죠. 또 영웅님과 같이 작업한 분도 마찬가지예요. 자, 자신이 만들어 온 걸 만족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가타부타 많이 말을 하지 않아요. 음악을 만들 때 가수가 이렇게 나오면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더욱더 창작력을 더 발휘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다음부터 이 가수랑 더 작업하고 싶다 뭐 이런 말이 나올 수 있고요. 또 이게 다른 의미로 보면은 만들어 온 노래를 듣고 아, 이 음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좀 낮출까요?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임영웅님은요, 가타부타 그런 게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왜 없을까요? 자신이 있으니까요. 아무리 음이 높고 음이 낮아도 자기는 다 그 음역대를 소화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게 바로 자신감이고 실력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노래를 잘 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창력이 조금 부족한 아티스트와 작업을 하게 되면은 노래를 정말 많이 신경을 쓰고 손봐야 하거든요. 코러스도 마찬가지고 정말 많은 일들이 필요한데 임영웅 같은 경우는 본인이 노래를 잘하기 때문에 그런 작업이 다 필요가 없는 것이죠. 또 이제 케이비에스의 간판 이제 프로그램이죠. 불후의 명곡에서 예를 들고 있어요. 이 프로그램은 여러 가수분들이 나와서 다양한 장르의 명곡을 재해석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죠. 같이 작업을 하다 보면요, 출연자 중에 적지 않은 가수들이 매우 어려운 고음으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음을 내야지 듣는 사람들이 오, 노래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런데 지켜본 결과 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는 고음에 대한 시각 자체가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전문가적 입장에서 보면은 임영웅이 고음도 굉장히 잘 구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음악에서 과시하려고 하지 않고 꼭 필요한 부분에서 딱 골라서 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음도 내릴 때 내리고 올릴 때 올려야지만 정말 멋지게 고음이 살아나는데 무조건 높은 음역만 막 낸다고 잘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매일 이렇게 막 내질르는 노래, 이렇게 락커들 보면은 계속 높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도 필요한 부분이 있지만 강약 없이 표현을 한다고 해서 탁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같은 경우는 음을 올릴 때와 낮을 때를 완벽하게 자신이 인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임영웅에게서 놀랄 만한 장점이 있는데 나열을 하려면은 정말 많대요. 그리고 아직은 이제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대단히 많은 부분에서 본인의 나이를 초월한 깊은 역량을 두고 있다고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수많은 가수들과 작업을 한 전문가 분이 얘기를 한 임영웅님의 음악을 대한 태도와 이제 음악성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음악성은 기본이고 자신이 어떻게 노래를 해야지만 이 노래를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것도 인지를 하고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건 편곡을 어떻게 해오든 임영웅은 그냥 다 소화를 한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게 가능한 건 노래의 기본 실력이 탄탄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이렇게 전문가의 말을 좀 들어봤습니다.